아, 여기에도 조팝나무가 아, 있다고 그러네요. 이 조팝나무는 이건가? 지금 뭐 겨울이라 잘 알 수가 없네요. 여기에 어, 조팝나무가 있다. 이 조팝나무는 좁쌀 튀긴 것 같이 그 꽃이 핀다 그래서 조팝나무 아주 이쁘죠. 조팝나무가. 저게 아스피린 원료를 추출하기도 하죠. 아주 꽃이 아름다워요. 관상수로 각광을 받고 있죠. 어, 여기 이름표를 달아놓은 게 맞네. 무궁화. 무궁화. 무궁화 우리나라 꽃. 아, 참. 아, 무궁화는 이게 통꽃이죠. 통꽃. 통꽃. 이게 한번 피우면 영원히 이렇게 펴 있는 게 아니고 아침에 폈다 저녁에 지고 하루에 한 번씩 피는데 끊임없이 연달아 주변에서 펴올라니까 영원히 피는 것 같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건데, 그래서 무궁화라고 합니다. 아주 우리 민족성을 끈질긴 민족성을 나타내죠. 아, 여러분들도 이 산만 봐도 굉장히 행복하실 겁니다. 아, 이 낙엽, 낙엽송 참, 음? 척박한 토양에서도 이게 잘 자라요. 그러고 단단하고, 옛날에는 저게 그 나무가 이렇게 벼놓으면 뒤틀리고 목재로서 가치가 없었다고 그러는데, 요즘은 뭐 팔레트도 만들고 뭐 철도 건널목도 만들고 다양한 자재로 활용이 되죠. 산벚꽃나무, 아, 이 산벚꽃나무가 있네요. 이거는 뭐 한 오백 년 내지 육백 년 자란다 그래요. 산벚꽃나무. 이게 그 팔만대장경 나무라고도 해요. 우리나라 팔만대장 경판이 팔만, 경판이 팔만이 넘지. 그 중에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이게 그 벚나무로 만들었다고 그래요. 그래서 팔만대장경 나무라고 해요. 이 산벚꽃하고 이렇게 이제 가로수로 심겨 있는 그 벚꽃하고 차이점은 수명도 차이가 있지만은, 우선 얘들은 잎과 꽃이 동시에 펴요.
그런데 거리에 심은 거는 잎 나오기 전에 꽃 먼저 활짝 피죠. <laughs> 그런 차이가 있답니다. 음, 얘들은 스스로 이렇게 치료를 했구먼, 자기가. 때죽나무. 아, 이 때죽나무는 이게 독성이 있어가지고 얘를 이겨 놓으면은 물고기가 때려 죽는다 그러죠. 때도 잘 빠지고 겉모습이 또 떼낀 것 같아서 뭐 때죽나무라고 기도 하고, 또 뭐 열매가 나중에 달리면은 뭐 스님들이 띠로 매달리는 것 같아서 때죽나무, 다양한 그 이름 유래가 있습니다. 앉아서나, 그러니까 영상으로 이 산을 보던지 실제 산속에 들어오던지 하간 이 산이라는 것은 마음을 평안하게 해줍니다. 노린재나무. 아, 이 노린재나무가, 하하, 얘가, 얘가 노린재나무인데 얘를 태우면은 제가 노, 노랗다 그래서 노린재나무라고 한다죠. 아주 때도 잘 빠진다 그래요. 노린재나무를 섞어서 빨래를 빨으면. 여기가 자연학습 공원으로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 같으네. 아, 이 모과나무. 모과나무는 뭐 굉장히 군복같이 생겼죠. 껍질이 아주 이쁘죠. 그 전에 이게 칼집 만드는 데도 썼고, 또 화장품 넣는 거 그런 그 이름을 지금 잘 생각이 안 나네요. 하여간 뭐 모과나무는 세 가지가 있다 그러죠. 뭐냐면 과일에 비해서는 못생겨서 놀라고, 그죠? 못생기고 보여 비해서는 또 약효능에 놀래고, 또 약효능에 비해서는 또 뜨뜨름하지 맛에 놀래고, 뭐 그런 다양한 얘기가 있어요.
아니, 여기를 몇 바퀴 도시는 거예요?
저 물 먹는 데까지 갔다.
아, 물을 드셨어?
아니, 물 얼어서 못 먹어.
아, 그래요? 음, 이런데 이렇게 산내 오면은 또 이렇게 등산하는 사람들을 만나서 같이 담소도 나누고 이야기도 하면서 이 산행하는 맛이 또 아주 좋습니다. 아카시나무. 아, 이게 아카시나무구나. 동그밭 과수원길 아카시아 활짝 폈네. 그래서 아카시아 이렇게 노래가 있어서 아카시아 나무라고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, 아카시아 나무는 한국에서 살 수가 없어요. 아카시나무가 맞죠? 저 꽃이 하얗게 피고 향도 좋고 아카시 꿀도 생각나는데 붉게 피는 꽃이 있어요. 북한에서 품종 뭐 개발했다는 꽃이죠. 얘들 특징은 그 뭐 염증 뭐 이런 거 생겼을 때 약으로 처방 안 됐을 때 아카시아 꽃 그 물로다 또 아카시아 또 숲이 이런 거를 달인 물로다 바르면 난다고 그러죠. 그리고 저렇게 크니까 대단하죠. 또 생명력도 강해가지고 강해가지고 많이 천대를 받았어요. 제가 뭐 산소를 해친다 뭐 그러는데, 사실은 민둥산에 했을 때 이렇게 숲이 우거지게 크게 역할을 한 나무입니다. 갈참나무. 갈참나무. 갈거지 잎이 달려있다. 그래서 갈참나무. 졸참나무. 잎이 좁아서 졸참나무. 여름에는 잎까지 비교하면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은데 지금은 없네요. 아, 여기 도토리나무 육형제가 있네요. 안내되어 있는 거 보면 갈참나무, 굴참나무, 떡갈나무, 신갈나무, 졸참나무, 상수리나무. 아, 아까 다 말씀을 드린 것 같기는 같네요. 이게 다 도토리나무고 참나무라고 하는 거예요.
신갈나무, 신갈나무. 아, 이 정도면 신발창으로 다 쓸만도 할 정도 넓이네요. 길이 길이하고. 까치박달, 박달나무, 이게, 아, 이게 되게 단단하다고 하죠. 박달나무. 음? 홍두깨 만들고 뭐 그런 데 쓴다고 그래요. 정말 다양한 나무가 서 있네요. 완전 박물관이죠 뭐. 그죠? 자연박물관. 숨만 들어오면 마냥 좋습니다. 아무튼 근심, 걱정, 뭐 환란이 있기를 한가, 그죠? <laughs> 또 마음도 여유롭고 공기도 좋고. 아, 여기 온나무가 있네요. 온나무. 어, 온나무가 지금 겨울이라 볼 수는 없네요. 북나무, 개온나무. 온나무는 우리성 성분이 있고, 북나무에는 또 얘, 얘한테 굉장히 그 오, 오미자 마냥, 오미자지? 그 열매가 달리는 걸 오미자라고 그러는데, 그 소금 성분이 있다 그러죠, 저 북나무에. 음? 옛날에는 저기에서 자연 소금을 채취해서 썼던 나무죠. 아, 산에 들어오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쏟아낼 수가 있습니다. 아까는 뭐 고라니도 뛰는 것도 봤었는데, 이렇게 여유롭게 등산을 할 수 있는 삶이 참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원래 코로나 예방 접종 맞고는 운동을 하지 말라고 그래요. 그 다음에 술 먹지 말라고. 제가 삼 차 모더나 맞고서는 굉장히 고생을 해서 오 차 맞을 때는 모더나를 다시 맞아봤어요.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무엇을 맞으려냐고 해서 모더나를 다시 맞아봤어요. 다시 도전해보는 거죠. 그때 당시에 고생은 많이 했는데 코로나 예방접종 때문에 고생한 게 아니고 다른 원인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좋은 시간입니다. 네. 또 등산객 한 분을 만났네요. 아하. 이 숲만 봐도 여러분들도 정말 행복해지죠? 이 유튜브 하는 게 나는 목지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. 갈참나무가 완전 아름드리로 커가네요. 우암산 정상은 거의 참나무 군락지라고 보면 되네요. 이 참나무가 참 겨울에 군불 떼는데도 좋은 역할을 했고, 그 다음에 배고프던 시절 먹거리로서 구황식물, 구황식물로 큰 역할을 했죠. 가뭄이 들으면은 도토리는 많은 열매를 맺어줬다고 그래요. 아주 고마운 나무죠. 그전에는 이렇게 도토리 나무에 떡매로다 도토리 열매를 떨어뜨리게 해서 꽝꽝 때렸던 흔적이 있는데 요즘 뭐 그런 <laughs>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네요. 와, 얼마나 좋은가 봐요 이거. 제가 바로 숲의 행복을 실어 날릅니다. 그렇죠? 정말 행복해지죠?
누군가의 수고로, 수고로움은 나는 복지가 되는 겁니다. 어, 이거는 밤나무가 아닌가? 꼭 밤나무 같이 보입니다. 이게 잎이 떨어지고 나니까 잘 밤나무 맞는 것도 같고 아닌 것도 같고. 음. 밑에 밤가시가 없는 거 보니까 밤나무 같진 않네요. 낙엽송. 여기가 해발 삼백팔십 미터 고지. 해발이라고 하면은 우리나라는 원산 앞바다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. 우리는 인천 앞바다와 북한은 원산 앞바다, 또 중국은 청진 앞바다. 그래서 세 나라가 이 해발이 다 달라요. 몇 미터씩 차이가 나요. 그렇겠죠. 인천 앞바다에서부터 쟁가하고 원산 앞바다에서 쟁가하고 청진 앞바다에서 쟁가하고는 다르겠죠. 그리고 백두산 높이가 그래서 삼국이 다 달라요. 같이, 같질 않아요. 삼백팔십 미터 지점에는 이렇게 참나무 군락지가 조성되는구나. 그거를 알 수 있네요. 어찌 보면 이렇게 따뜻하고 양지 바른 곳은 소나무가 굉장히 우거져 있을 것 같은데, 그건 목재로 다 사라졌는지 아니면은 천이 과정에 의해서 소나무가 밀려 가지고 이 도토리 나무가 들어섰는지도 모르겠네요.
안녕하십니까.
예.
<laughs> 아, 좋습니다. 자주 올라오세요?
가지 못해요.
<laughs> 저도 오늘이 두 번째요, 금년도. 저는 뭐 세종시에, 세종특별자치시에 살지만은, 그저 부모님 집에 와 있다가 저기 이제 마이크로 병원에서 물리치료 받을 게 있어서 왔다가 그 오는 길목에 또 이제 코로나 예방접종 그 문자 왔죠.
예.
그 하라 그래서 맞았는데 오늘 이, 요번에 일곱 번째 만든 거예요. 국가에서 맞으라는 건 혹시 안 맞으셨으면 얼른 맞아요.
저는 다 맞았어요.
아, 그래요?
예.
그럼 몇 번째예요? 여섯 번째?
여섯 번.
어, 저는 일곱 번 맞았는데 왜 일곱 번이냐면 국내에서 나온 그냥 그 예방접종은 다 맞았거든요. 파상풍, 뭐 대상포진.
저도 하, 안 맞은 건 하나도 없어요.
예, 저도 그 뭐 돈이 뭐 얼마 들어갔든 싹 맞았는데, 어, 나중에 뽑아보니까 대상포진 맞은 근거는 없고,
병원에 가서 떼어보면요, 다 나와요.
예, 나오잖아요. 여기 나와 있잖아요.
다 나와요. 병원에 가서 내가 뭐를 안 맞았나 확인해달라고 하면 다 확인해갖고 뭐 뭐 뭐 안 맞았습니다.
예, 맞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대상포진이라고 얘기를 하고 맞았는데 나중에 한번 쫙 한번 점검을 하느라고 점검을 해봤더니 대상포진은 없고 코로나 예방접종을 한 번 더 맞은 걸로 돼 있더라고. 하, 그래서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이해 안 되는 게 꽤 많아요. 그래서 뭐를 말을 할 때는 오엑스 이게 맞다 저게 맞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. 그죠?
아이,
우리가 상식을 초월한 것이 세상 살면서 얼마나 많은데.
그렇게 맞았더니 병 걸리고 다 저기 하고 정말이지.
아, 이건 하늘에 하늘의 명을 받으면은 천명이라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게야. 비행기에 그렇게 떨어져서도 두 명은 살았잖아.
병원에서 여름에 병원에서 병원에 입원했다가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.
<laughs> 뭐, 뭐 때문에요?
뇌경색이요.
오, 뇌경색 조심해야지. 그런데 이렇게 추운데 올라오셔도 되나?
뇌경색이 내가 예?
이렇게 추운데 그렇게 올라오셔도 돼요, 산을?
늦게 오잖아요, 그러니까. 이렇게 뭐 한 아홉 시, 열 시 돼서 나오니까.
음, 뭐, 햇빛 쫙 비쳤을 때. 어, 조심하셔요.
예?
건강이 최고입니다.
이게 올라오는 시간대에 따라서 느낌도 달라져요. 전번에는 저녁 무렵에 올라왔었는데 낮에 올라오니까 또 다르네요. 아, 너무 환상적이죠. 하기야 청주 살았을 때는 밥 먹듯 올라왔던 산입니다. 어느 분이 저렇게 돌탑을 쌓아서 소원을 빌었을까? 또 많은 사람들의 소원을 빌고 들어 달라고 저렇게 쌓아놓은 것 같으네요. 그분들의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. 아, 시계도 있네요. 모더나 코로나 예방 접종을 내가 너무 깔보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의사 선생님이 운동하지 말라는 걸 이렇게 우암산을 등산을 하고 있으니 말이에요. 원래 건강 체질이거든요.
아, 음식 먹고 탈나는 것만 없으면 아주 정말 대단한 건강을 갖고 있는데, 뭐 체해서 먹는 음식은 탈을 자꾸나 유발이 돼서 건강에 해쳐서 좀 안타까움이 있어요. 결국 우암산 정산을 왔네요. 해발 삼백오십삼 미터. 차로 다 뭐 한 팔 분 구상까지는 왔으니까 이렇게 바로 올라오죠. 여기까지 행복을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.